안녕하세요, 라오라오입니다. 오늘은 영상에 앞서 간단하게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다이브인과 리들의 팝업스토어 정보인데요. 먼저 두 브랜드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다이브인은 몰두하는 순간들을 더욱 편안하게 만드는 브랜드로 세심한 작업과 높은 퀄리티의 소재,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작된 유니폼을 제안하는 브랜드입니다. 리들은 프렌치 미니멀리즘을 기반으로 중성적인 실루엣과 위트 있는 디테일로 소년에서 어른이 되기까지 과정을 풀어내는 브랜드입니다. 이 두 브랜드가 이번 주 금토일 팔월 삼십일부터 구월 일일까지 팝업스토어를 진행합니다. 위치는 성수 무신사 스퀘어 지하 일 층에서 팝업스토어를 진행을 하고요. 시간은 열두 시부터 여덟 시까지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저도 금토일 삼 일간 상주를 할 예정이니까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제 제품도 만나보시고 이제 저한테 아이템 추천도 받으시고 약간 얘기도 나누면서 이렇게 소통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처음 입어본 거는 이제 리들에서 새롭게 출시한 울 블레이저 제품입니다. 사이즈는 삼 사이즈로 제일 큰 사이즈 착용을 했고요. 일단 이 제품 특징은 이제 원단이 어느 정도 도톰한 울로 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가을에 잘 어울리는 브라운 컬러고, 이거 입어보니까 보온성은 아마 이제 가을에서 초겨울 정도까지는 충분히 착용 가능할 것 같은 그런 두께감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두터운 느낌이 있고, 그리고 이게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딱 섹시한 peaked 라펠로 되어 있고 이 V존은 적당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게 어깨에 어느 정도 패드가 있어서 가을에도 어느 정도 체온 보관이 될 것 같고, 이런 소매나 이런 식으로 몸판에 있는 버튼들은 다 리얼 버튼에다가 솥불 단추를 사용을 한 걸 볼 수 있어요. 컬러도 단추도 은은한 브라운 컬러로 맞춰서 이런 식으로 울 블레이저 느낌이랑 톤을 되게 잘 맞췄죠. 그리고 이제 peaked 라펠에 이제 더블 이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적당히 포멀하면서 캐주얼한 느낌으로 떨어집니다. 핏은 막 너무 퍼지기보다는 이렇게 툭 떨어지는 느낌? 이어서 그냥 깔끔하게 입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팬츠는 이제 리들에서 저번 시즌에 발매한 flare fit 슬랙스인데 여기에 비조 디테일이 있어서 이제 밑단 퍼지는 거를 어느 정도 핏 조절이 가능합니다. 슬랙스는 일 사이즈 착용했는데 저한테 살짝 끌릴 정도로 딱 맞는 느낌이에요. 그러면 이제 또 다음 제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워크 카코트랑 코듀로이 팬츠 착용을 했습니다. 둘 다 이 사이즈고요. 일단 이 카코트 특징은 이제 카라가 브라운 컬러의 코듀로이로 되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탈부착이 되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제 두 가지 맛으로 즐길 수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깨에는 엄청 강한 패드가 있는 건 아닌데 어느 정도 핏이 이렇게 패턴이 어느 정도 이렇게 어깨를 보완해주는 느낌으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 배색이 크림 컬러로 되어 있는데 이 브라운 코듀로이랑 크림 컬러의 조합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이런 식으로 웰트 포켓의 밑단에는 플랩 포켓으로 되어 있고, 이 단추가 이것도 솥불 단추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크림 컬러랑 되게 잘 어울리는 단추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색감 조합이 되게 좋은 것 같고, 안감도 이런 식으로 컬러를 맞춰서 되게 딱 감각 있는 느낌.
소매에는 딱히 단추가 없이 이렇게 툭 떨어지는 느낌이고, 기장은 이제 이름이 워크 카코트답게 딱 엉덩이 정도 가리는 느낌으로 카코트 기장감으로 딱 떨어져서 이번 시즌에 미드급 기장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의 카코트 하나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카라를 떼면은 이런 식으로 그냥 전체적으로 크림 컬러로 되게 딱 깔끔하게 떨어지는 카코트가 됩니다. 그래서 한 번에 두 가지 맛으로 즐길 수 있어서 되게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바지는 이번에 나오는 와이드 코듀로이 팬츠인데, 이제 골 느낌이 이제 어느 정도 촘촘한 느낌이고 터치감이 부드럽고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색감은 차콜 컬러라고 하는데 어, 제 눈에는 살짝 브라운기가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단추도 이제 안 보이시지만 솥불 단추로 되어 있고, 그리고 특징이 여기에 지퍼 디테일이랑 여기에 플랩이 달려있는 게 또 디자인적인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딱 가을에 이런 카라의 코듀로이랑 팬츠의 코듀로이로 딱 소재감으로 통일성 주면서 컬러도 어느 정도 맞추는 게 또 되게 센스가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네, 다음은 블랙 컬러를 착용을 했는데요. 이제 블랙 컬러는 이런 식으로 카라가 레더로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이 레더가 lambskin이어서 내 목에 닿았을 때도 되게 부드럽고 터치감도 야들야들한 게 특징이에요. 원단감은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식으로 되게 좋고 카라각도 되게 깔끔하죠. 그리고 이제 다른 디테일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깨랑 이런 기장 같은 거는 탁 떨어지는 미들급 기장감이어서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것 같고, 아무래도 이 블랙 컬러가 조금 더 세련된 느낌으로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블랙 플랩 슬랙스랑도 착용했을 때 딱 되게 잘 맞고, 이제 색깔 쓰는 거 부담스러워 하시거나 나는 얼굴이 좀 더 블랙 컬러가 잘 어울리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블랙 컬러로 가셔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카라를 뗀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카라를 떼면 이런 식으로 그냥 딱 되게 무난한 카코트가 되는데, 레더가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렇게 카라를 타, 카라를 빼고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가끔은 좀 더 세련된 느낌 내고 싶다 하시면 이제 카라 레더를 딱 부착을 해가지고 착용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각이 되게 깔끔해가지고 딱 세련된 느낌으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견장 자켓 착용을 해봤습니다. 일단 보시다시피 카라 각이 큼직하고 이렇게 견장 디테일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이거는 탈부착이 되는, 탈부착이 돼서 이런 식으로 늘어뜨려서 연출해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여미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장감이 되게 크롭해요. 제가 백칠십인데 제 한 골반 허리 라인 정도 오는 게 특징이고, 그리고 소매는 또 핑거 홀로 되어 있어서 딱 제가 좋아하는 디테일들이 다 모여있는 느낌입니다. 또 단추는, 아, 지퍼는 이런 식으로 엑셀라 지퍼로 투웨이로 되어 있고, 이게 제가 지금 나시에다 입고 있는데 착용감이 되게 좋습니다. 터치감도 좋고 착용감도 좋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시에 입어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보시니까 포켓은 이런 식으로 팔 쪽에 약간 엠에이원 형태처럼 이렇게 팔 포켓이 있고, 터치감은 딱 봤을 때 이렇게 살짝 탄탄하고 보시감 있는 느낌이 들고 워싱이 한번 된 것처럼 느껴져서 살짝 빈티지한 느낌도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같이 이런 자켓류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 기장감도 크롭하고 밑에 시보리가 있어서 어느 정도 몸을 싹 감싸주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딱 이런 식으로 여름에, 아, 가을에 이런 식으로 나시나 유넥 같은 거 아니면 안에 셔츠 같은 거랑 입어도 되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이제 흰색으로 입고 있는데 레드 컬러 착용을 하면은 딱 제가 좋아하는 느낌이죠. 어, 되게 마음에 드는데요. 이런 식으로 안에 이너를 흰색 말고도 다른 컬러 해도 아무래도 블랙 컬러다 보니까 다 자연스럽게 잘 어울릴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방금 살짝 봤는데 카키 컬러가 other 컬러로 있는데 아직 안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카키 컬러가 보니까 엄청 이쁘거든요. 그래서 약간 기대되시는 분들은 팝업 오셔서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번에 리들에서 새로 나오는 잔체크 셔츠를 착용을 했습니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롤업 디테일이 들어가고 어, 기장이 되게 크롭해요. 그래가지고 딱 트렌드에 맞는 느낌? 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리들답게 딱 이런 식으로 카라각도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제가 좋아하는 이런 식으로 two pocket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단추는 이런 식으로 흰 색깔 단추를 사용을 해서 이런 체크 패턴이랑 잘 어울리는 단추를 사용을 했고, 아무래도 이 터치감도 되게 좋고 착용감도 좋은데 제가 딱 마음에 드는 점은 크롭한 기장감에 소매 롤업이 된다는 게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빼서 입었는데 한번 넣어서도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넣입하면 이런 식으로 아무래도 크롭 기장감이다 보니까 이제 기장이 짧아서 넣었을 때도 이 바지 부분이 울지 않아서 딱 깔끔하게 떨어지는 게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어 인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딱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나온 느낌. 다음은 이제 스트라이프 셔츠를 착용을 했습니다. 이거는 아까 나왔던 이제 롤업의 크롭 셔츠랑 디자인 같은 건 똑같은데 이 원단감이 다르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체크가 싫다 하시는 분들은 스트라이프를 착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체크 봤을 때 되게 예쁘다 생각했는데 어, 좀 더 제 취향인 거는 이 스트라이프인 것 같아요. 스트라이프가 좀 더 세련된 느낌? 그래서 똑같이 카라가 깔끔하고 이제 플랩 달린 two pocket에 이런 소매 롤업 디테일, 롤업 디테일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롤업이 가능하고 크롭한 기장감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번에 또 새롭게 나오는 와이드 핏 팬츠인데 이런 식으로 디스 디테일이 들어가고 밑단에 이런 펀칭 디테일이 있어요. 이게 특징이고 워싱이 되게 매력이 있으면서 이 밀도감이 되게 좋습니다. 근데 또 엄청 두꺼운 느낌은 아니고 적당히 얇은 느낌이어서 아마 한겨울 빼고 사계절에 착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딱 스트라이프 팬츠에 안에 흰색 티 입고 이렇게 와이드 팬츠 입으니까 딱 이제 봄부터 가을까지 입기 되게 좋은 느낌? 딱 청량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가지고 이 색조합이 되게 이쁜 것 같습니다. 단추를 잠가도 이 카라각이 되게 딱 깔끔하게 떨어져서 하나만 풀었을 때도 이 목걸이가 살짝 나오는 게 딱 되게 좋고 부담스럽지 않은 느낌이어서 자켓 안에다 입어도 좋고 이런 식으로 단품으로 매치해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스트라이프 티를 착용을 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몸판이랑 카라랑 배색이 달라서 약간 럭비 티스러운 느낌이 나고, 그리고 이렇게 카라를 풀어도 되게 딱 깔끔하게 떨어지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 가슴 쪽에 이런 식으로 리들 로고가 좀 세련되게 들어가 있고, 이 블랙, 화이트, 그레이 컬러의 이 스트라이프 패턴 조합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착용감은 그냥 약간 롱 슬리브 같이 되게 쫙 부드럽고 편하게 입기 좋고, 옆단에는 살짝 트임이 있어서 넣입이나 빼입 같은 거 둘 다 편하게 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기장감은 그냥 딱 캐주얼하게 떨어지는 느낌? 소매는 저한테 살짝 길어요. 소매가 제가 팔이 좀 짧아가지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품으로 입어도 되고 아니면 안에 셔츠 같은 거나 위에 아우터 같은 거 입어도 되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면 이너로 셔츠를 넣어서 이런 식으로 연출해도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여름부터 이제 티셔츠 안에 체크 셔츠 입어서 레이어드하는 스타일이 많이 나왔는데, 이제 가을이랑 겨울에는 이런 식으로 안에 셔츠를 입고 위에다가 이런 스트라이프나 롱 슬리브 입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카라 빼고 소매 롤업해서 연출하는 방식도 이제 많이 보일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연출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다이브인 셔츠고요. 요즘 트렌드에 맞는 이런 ombre 체크로 되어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체크가 되게 은은하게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고, 원단 색감이랑 잘 맞는 이런 살짝 글로시한 단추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착용감이 되게 좋아요. 딱 입었을 때 몸에 싹 감기는 느낌? 이렇게 딱 몸에 안착되는 느낌이어서 착용감이랑 터치감도 되게 부드럽고, 그리고 핏은 보시다시피 오버핏까지는 아니고 그냥 세미 오버핏 정도 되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 팬츠도 이번에 다이브인에서 나온 데님 팬츠인데 워싱이 되게 이쁘게 잘 들어갔죠. 그리고 핏이 딱 와이드한 핏이면서 터치감은 어느 정도 밀도감이 있는 느낌이라 탄탄해가지고 신발에 자연스럽게 쌓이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캐주얼한 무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의 체크 셔츠에 이런 데님 팬츠 하나만 입어도 코디가 완성돼가지고 어렵게 코디 생각 안 하셔도 되고 딱 캐주얼한 느낌으로 나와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핑크 컬러고요. 어, 되게 톤이 죽어있는 핑크 컬러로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되게 은은하게 되어 있는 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죠. 그리고 단추도 이런 식으로 되게 딱 깔끔하고 살짝은 글로시한 단추를 사용을 했습니다. 카라각도 딱 되게 깔끔하고 단정한 느낌이어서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것 같아요. 딱 빼어 입기 좋은 느낌이고 이런 식으로 핏도 어느 정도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너무 hot pink 느낌은 아니고 살짝 톤 다운 핑크랑 레드 컬러 사이여가지고 이런 식의 색감 찾고 있으신 분들한테는 되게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아까 ombre 셔츠보다 조금 더 힘이 있고 고시감이 느껴지는 그런 원단감 느낌이고요. 그래도 여전히 부드러운 느낌입니다. ombre 셔츠랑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조금 더 힘있는 느낌이지 막 많이 차이 나는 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역시나 카라각은 딱 캐주얼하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원단감은 아까랑은 다르게 살짝 다크 네이비부터 블랙, 화이트, 그레이가 섞인 느낌입니다. 단추도 역시 글로시한 느낌으로 떨어지고 이 원단감이, 색감이 아무래도 이제 다크 네이비 컬러가 좀 섞였다 보니까 이제 봄, 가을에 입기 좋을 것 같고 좀 차분하고 살짝 고즈넉한 느낌으로 입기 좋을 것 같아요. 품은 역시나 딱 캐주얼한 느낌으로 한 세미 오버에서 오버핏 정도로 나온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빈티지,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 다크 네이비 컬러의 잔체크 셔츠를 착용을 했습니다. 확실히 이 원단은 조금 더 빈티지한 느낌이 들고 조금 더 힘이 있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살짝 고시감이 느껴지고 카라각은 비슷한 느낌으로 되게 딱 깔끔하고 캐주얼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단추도 이 다크 네이비 컬러랑 잘 어울리게 살짝 글로시하면서 블록, 블랙 컬러를 사용을 했고 원단 느낌은 이런 느낌입니다. 잔체크 느낌. 빈티지하고 캐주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딱 단품으로 입어도 좋고 아니면 아우터 같은 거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핏은 역시나 딱 캐주얼하게 떨어지는 느낌이고 세미 오버핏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깨에 살짝 드랍되어 있고 소매도 딱 팔도 저한테 딱 잘 맞죠. 그래서 저처럼 좀 키가 작으신 분들도 다이브인 셔츠 같은 거는 정 사이즈 가시면은 아마 살짝 여유 있는 느낌으로 크지 않게 입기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후드 집업, 크롭한 후드 집업을 착용을 해봤습니다. 이 제품은 이제 저랑 콜라보로 나오는 제품인데 전체적으로 워싱감이 빈티지한 느낌이 들고 핏은 어깨는 여유 있고 품도 여유가 있는데 기장은 되게 크롭해요. 이 총장 길이가 육십 센티미터여가지고 저한테도 되게 크롭한 편입니다. 뒷기장 기준으로는 이제 엉덩이 위 정도 오고 이제 총장은 한 골반보다 살짝 밑 정도로, 이제 요즘에는 아무래도 아우터들이 크롭한 기장감 아우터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게 후드 집업이랑 레이어드 했을 때 후드 집업만 너무 길면은 비율이 이상하게 나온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번에 크롭한 후드 집업으로 하나 나오게 됐습니다. 딱 일반적인 후드 집업 형태의 크롭한 기장감 그리고 이 빈티지한 워싱감이 특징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후드 각도 이제 너무 탄탄한 느낌은 아닌데 이게 살짝 처지면서 어느 정도 각이 잡히는 느낌으로 되어 있고, 여기 지금은 이게 샘플이어서 이 지퍼 라인이 보이는데 아마 제대로 나올 때는 여기 라인이 이 원단으로 이렇게 딱 가려져서 좀 더 깔끔한 느낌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이고 시보리, 시보리도 이런 식으로 살짝 puckering도 들어가면서 빈티지한 느낌을 제대로 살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블랙 컬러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other 컬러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그레이 컬러를 착용을 했습니다. 그레이랑 차콜의 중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색감이 되게 매력있게 나왔습니다. 워싱을 돌려가지고 이런 색감이 많이 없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깨는 여유 있고 기장감은 크롭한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팬츠도 이번에 다이브인에서 새로 나온 팬츠인데 이제 워싱감, 워싱감이랑 색감이 되게 매력이 있죠. 포켓도 이런 식으로 플랩이 달렸는데 이런 식으로 디자인적으로만 되어 있고, 무릎 쪽에 이런 parachute 디테일이 딱 다이브인에서 많이 하는 그렇게 딱 처지는 느낌의 그런 핏으로 나와가지고 이것도 되게 메리트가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요즘에 그런 빈티지한 아우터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런 빈티지한 팬츠들이랑 매치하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영 사이즈 기준으로 허리도 저한테 거의 잘 맞고 기장감도 딱 바닥에 아슬아슬하게 끌리는 정도로 나오는 기장감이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후드 집업이나 아니면 자켓 같은 거 빈티지한 자켓이랑 매치해도 되게 코디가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 블랙 컬러 자켓을 착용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딱 되게 깔끔한 느낌의 자켓이고, 특징으로는 옆쪽에 이 adjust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핏이 조절이 가능하다는 게 특징이고, 그리고 이쪽에 되게 길게 라인이 잡혀 있어서 약간 액션 플리츠 같은 역할로 이렇게 활동성을 어느 정도 도와주는 느낌의 자켓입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딱 카라각도 깔끔하고 이 지퍼 라인도 깔끔한데 이 원단 느낌이 살짝 피치 가공이 된 것 같이 되게 부드럽고 살짝 그런 벨벳이냐 스웨이드 만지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빈티지한 느낌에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딱 빈티지한 아우터들이랑, 아, 빈티지한 팬츠들이랑 매치해도 되게 좋을 것 같고, 핏도 딱 깔끔하고 캐주얼하게 이렇게 딱 고즈넉하게 떨어지는 핏이어가지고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가격도 되게 잘 나와가지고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이드에 포켓 있고 이제 가슴 쪽에도 이런 식으로 포켓이 있어서 수납력도 되게 좋은 자켓이다. 두께감은 두껍지 않아가지고 그냥 간절기에 입기 좋은 자켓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착용감도 되게 부드럽고 좋습니다. 다음은 베이지 컬러를 착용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베이지 컬러를 착용하니까 디테일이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포켓 위쪽에 잡힌 다트 디테일이라던가 팔 쪽에 다트 잡힌 이런 식으로 여기에도 다트 디테일들이 잡혀 있어서 핏이 이제 일반적으로 툭 떨어지는 느낌보다는 조금 더 이제 캐주얼하게 둥글게 떨어지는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또 좋은 게 A라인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캐주얼한 핏일 때 A라인보다는 이렇게 툭 떨어지는 핏이고, 또 이것도 adjust로 조절이 가능해가지고 취향껏 입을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액션 플리츠 같은 역할을 하는 이쪽에 이 라인 디테일도 있고, 터치감이 스-, 베이지 컬러로 보시면 더 잘 보이실 텐데 이런 코튼 느낌인데 한번 빈티지한 워싱감이 들면서 터치감이 되게 부드러운 게 이게 살짝 피치 가공을 했다는 게 이해가 되는 말입니다. 원단 느낌도 이런 식으로 다 puckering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런 빈티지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딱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아우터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번에 다이브인에서 신상으로 나온 엠육십구 자켓을 한번 입어봤습니다. 이거는 딱 보시다시피 원단감이 되게 딱 빈티지한 느낌이고, 이거는 약간 늦가을부터 초겨울 그래서 이제 한파 아니면 겨울에도 입을 수 있을 정도의 두께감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넥라인을 보호해주는 느낌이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단추로도 여미는 방식이고 이렇게 와이케이케이 투에이 지퍼로도 여미는 방식이어서 겨울에도 좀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소매에는 따로 디테일 없이 이렇게 툭 떨어지는 느낌이고, 양쪽에 포켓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주머니에 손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가슴 쪽에 이렇게 플랩 포켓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착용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색감도 이제 블랙 컬러 나왔는데 되게 딱 빈티지한 아우터들이랑 셔츠, 팬츠들이랑 매치했을 때도 무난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팬츠도 이번에 다이브인에서 새로 나온 팬츠인데 이게 카고 팬츠거든요. 근데 원단감도 이것도 빈티지한 워싱감이 있고, 이 밑단에 이 큼직한 포켓이 있는데 여기가 살짝 리벳 처리된 게 또 되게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이 두껍진 않은데 딱 빈티지하면서 탄탄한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빈티지한 이런 아우터들이랑 매치했을 때도 조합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다음은 엠에이원을 착용을 해봤습니다. 이거는 딱 보자마자 어, 되게 이쁘다라는 생각이 딱 바로 들 정도로 느낌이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엠에이원이야 뭐 다들 아시다시피 밀리터리 기반이긴 한데 되게 딱 빈티지한 느낌으로 나왔고 터치감이 약간 부드러우면서 살짝은 촉촉한 느낌이 들어서 착용감도 되게 좋습니다. 이 넥라인 시보리도 닿았을 때 까슬거림 없고 소매 시보리도 이런 식으로, 보통 이런 식으로 시보리 되어 있는 거는 되게 좀 가격대가 많이 나가는데 여기도 되게 신경을 잘 쓰신 것 같아요. 그리고 지퍼는 이런 식으로 와이케이케이 투에이로 있고 이렇게 양쪽에 포켓이 있어서 딱 가볍게 수납하기 좋고 두께감은 많이 두껍진 않습니다. 이것도 간절기에 입기 좋은 느낌? 안감은 이런 식으로 막 많이 빵빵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아까 제품보다 조금 더 안 봄이나 가을, 늦가을 정도까지는 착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이런 느낌입니다. 핏은 여유있게 떨어지고 이것도 여기 어, 이거는 아예 액션 플리츠처럼 여기 활동성을 딱 챙기게 되어 있고 역시 이런 식으로 약간 밀리터리에서 많이 보이는 디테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착용감도 좋고 딱 핏도 루즈하면서 딱 빈티지한 느낌으로 캐주얼하게 입기 좋아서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습니다. 이제 fishtail 파카에 약간 trucker 자켓을 합친 느낌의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fishtail 파카는 이런 식으로 카라가 없는데 이 제품에는 카라가 있어요. 근데 빈티지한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다 puckering이 돼 있고 원단감이 약간 코튼 느낌인데 되게 약간 부드럽고 야들야들한데 이런 빈티지한 터치감이 느껴지는 제품입니다. 근데 그 까슬거리는 진짜 빈티지한 말고 빈티지한 가공을 한 듯한 느낌이고 전체적으로 다 이런 식으로 puckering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소매 시보리가 되게 짱짱하고 이 소매에 비조 디테일이 있어서 이것도 핏 조절이 가능하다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팔이 짧은데 이런 식으로 소매 시보리가 딱 잡아주니까 딱 여기서 쌓이는 느낌이 되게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역시 fishtail 파카답게 이 가로 라인이 있고 여기에 이렇게 사이드에 플랫 포켓이 있는데 여기에는 지금 이게 터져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렇게 비조 디테일이 들어갈 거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장감은 어, 한 무릎 정도 오는 그런 딱 fishtail 파카 느낌이고 뒤쪽에 fishtail 파카답게 여기 트임이 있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약간 이런 빈티지한 거, 캐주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가을에 간절기에 이런 식으로 입어도 되고 초겨울까지도 안에 레이어드 같은 거 해서 입어도 충분히 보온성이 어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안감은 뭐 따로 없는데 안감도 되게 이런 식으로 딱 빈티지한 느낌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디테일 인기가 되게 많을 것 같습니다. 지퍼도 이런 식으로 투에이, 와이케이케이 투에이의 블랙 컬러를 사용해서 전체적인 무드를 잘 맞춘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다이브인과 리들 영상 후기를 봤는데 어떠셨나요? 아무래도 두 브랜드가 이제 오프라인 매장이 따로 없다 보니까 입어보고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도 많았을 텐데 아무래도 기회가 없어서 이제 좀 아쉬웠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번 주 금토일에는 팝업스토어가 삼 일간 진행을 하니까 오셔서 제품도 입어보시고 아니면 약간 어떤 거 살지 좀 고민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냥 저한테 편하게 물어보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대답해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팝업스토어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